구독과 좋아요.
아, 더워 죽겠다 진짜. 레알. 너무 덥잖아. 고데기도 해야 되는데.
난 고데기 따위 필요 없어.
어제 폭풍 구매했다고. 이거랑 필수템. 아, 이거 속눈썹도 샀어. 반짝이도 샀어. 이것도 파츠도 샀어. 이거 봐라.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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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이.
이거 뭐야?
반짝이. 아이라인.
거의 아홉 시부터?
보자.
유진 씨, come on. 빨리 빨리.
예고편 한 번만, 예고로 한 번만 이렇게 해봐.
뭘 보라는 거야? 어, 다시 다시 다시.
파란색, 아니 빨간색.
오.
안녕. 오늘 여진이는 뭐 하나요? 벌써 더러워진 무용관.
아니 아니, 책 잠깐 꺼내는 척.
다시 한번 여진캠.
아니야, 성원캠.
아니, 성원캠 아니야.
아, 성원캠이야.
제 여진캠이잖아.
성원캠이야. 애들 다 못생겼는데 화장해요. 얘도 못생겼어요. 난 벌써 지금 나오고 있거든? 성원캠 모르냐?
안 찍고 있잖아 지금.
녹화되는데요. 성원캠이에요. 착한 척하네요. 확. 애, 애들 다 화장해요. 못생긴 것들이.
성원캠 끝. 우리 포도 아가씨 간장씨.
포도 아가씨 안 됐어요.
그래도.
그래도 먼저 올라갔다.
감사.
저 김여진 씨.
안녕하세요.
여진이가 눈깔 뗐어요.
어.
기물 파손.
기물 파손. 컨셉이에요, 컨셉.
마동석. 왜? 아, 너무. 알았어.
내 의자 도대체 어디 간
아, 욕을 하면 안 되지.
아, 내 거울 누가 자꾸 가져가는 거야?
이거 너 거울이야?
저거 저 파란 색깔, 내 거울인데 파란 색깔.
카메라 때렸어요, 저 돼지가. 농담이고 우리 자, 잘생긴 태진이. 빨리 나가래요.
저희는 지금 개인 사진을 찍고 단체 사진 찍으러 갑니다. 저희 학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학교예요. 우리 여기 사진 찍어.
더워.
야, 차분하게 차려.
차려!
경례!
안녕하세요.
자, 최대한 이쁘게. 하나, 둘, 셋. 웃어요, 웃어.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하나, 고개 더 돌려야 돼.
네?
야, 진짜 상당히 들키다, 너 진짜.
태어나서 귀엽단 말 처음 들어요. 저도 예쁜 컨셉, 공주 컨셉 하고 싶었는데 어울리지 않아서.
안녕하세요. 저는 어, 컨셉이 슈가슈가른 초코른입니다.
어? 양말.
스타킹이 포인트입니다.
든든. 머리가 잘 어울린다.
카메라 또 왔습니다. 지금 동영상인가요?
네.
근데 이수아가 지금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수아 진짜 예쁩니다.
아닙니다.
제가 이수아를 찍어드리도록 하죠.
<laughs> 야, 너 너무 귀엽다, 진짜.
이수아. 어, 진짜 예뻐요.
잘 나오나요?
진짜 예뻐요. 진짜로.
오늘 컨셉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컨셉 뭡니까?
어, 정장.
되게 부잣집, 부잣집 딸 같은 그런 느낌이겠네요. 와, 진짜 예쁩니다. 제 얼굴은 왜 이럴까요?
야, 진짜 귀여워. 엄청 칠하는 거 아니야? 성래야, 연기해야지, 연기. 컨셉이
아버지랑 밥도 먹고.
이야, 너네 컨셉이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밥 먹었나?
컨셉이 무엇인가요?
밥 먹었나?
여진이다. 유, 최유진이다. 어, 수아다. 하은이다. 얜 누구였더라, 이름이?
지혜.
한번 맨발로 밟아봐.
뜨거워?
나도 진짜 매니큐어 칠했어.
아, 예쁘다.
더워요. 너무 더워.
찍었어?
네. 우리 완전 섹시하게 찍었어요.
오케이.
어떻게 할 건데? 오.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음, 잘한다. 하나, 둘, 셋. 다른 거.
야, 눈썹 팔아 올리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깝게 낫다.
비건 몰라?
유진 씨. <laughs> 여진아, 뿔 어디 갔어, 뿔? <laughs> 엉덩이. <laughs> 야, 너 진짜 귀여워. 여기 봐. 귀 봐. <laughs>
그냥 검은색 섀도우로 많이 하려고 그랬는데.
야, 나 봐봐.
유진 눈이.
영상입니까? 어. 안녕하세요. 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찍었으면 안쪽으로 들어가죠.
아줌마, 저 식혜 좀 주세요. 저 식혜 좀 주세요.
다 먹었지롱. 오늘 다시 돌아온 양윤아 캠입니다. <gasps> 어머, 너무 예뻐. 정신이. 요즘 한물간 정신이를 하셨네.
한물 맞긴 맞는데.
저기요.
네.
<laughs>
어떻게 알았어?
인사.
이것이 바로 인싸되는 방법인 이수아티비인가요?
맞아요. 어, 여기 팔십 년대 아저씨.
선글라스가 어디 갔나? 저기.
어, 저기. 저 아저씨.
<laughs> 아빠? 아빠? 야, 이수아티비, 이수아티비.
바나나송을 불러보겠습니다. 바나나.
야, 바나나송, 바나나송.
바나나가 노래 하나 만들었거든요.
제가 작곡했는데요, 방금.
발표해주세요.
작곡을 했거든요. 너도 한번 들어봐주세요.
뭔가요?
아니, 같이 불러야지. 야, 베이스 빨리 와.
네,
베이스. 여기는 베이스. 여기는.
잠시만.
자, 다리를 왜 찍으세요? 아, 강아지. 원.
잘 안 들려. 크게 해야 돼.
I'm a banana, I'm a banana, I'm a banana. 갑니다. I'm a banana. I'm a banana.
야, 봄이 너 내 폰 들고 있냐고.
미소, 미소.
뭐야, 이거 동영상이야?
이거 이수아 티비야.
아, 그래?
어.
나 이수아 티비 처음 나가.
그럼 좀 더. 분량 챙겨야지, 분량 챙겨야지. <laughs> 이수아 티비야.
이수아 티비 맨날 봐요.
어, 러블리함의 끝판왕. 으아! 으아!
무서워. 컨셉이 무슨가요?
좀비요.
아, 징그러워. 진짜 징그러워.
아, 뭐. 에버랜드 호러 메이 뭐.
눈 봐, 눈 봐.
야, 예쁘다.
저거 존나 귀엽다.
아, 이거 더워, 근데 진심. 나 지금.
이수아의 유튜브. 나 동생 나오고 싶어.
와, 무서워!
오. 진짜 예쁘다. 깜찍하게. 하나, 둘, 셋.
야, 소야 다리 한 짝 들어. 어, 그치, 그치, 그치.
둘, 셋. 일로 봐, 일로 봐. 야, 나중에 걸고
일단 한 번만 볼래요. 한 번만 볼래요. 한 번만 볼래요.
너무 예쁘다. 오늘 어떤가요? 진짜 예쁘다. 오늘 졸업사진 어떤가요?
너무 더워요.
오늘 컨셉 치킨 거야? 응? 아, 치킨 거야 이게? 아, 또라이.
오. 오. 치킨도 시켰어? 오, 우리 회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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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영이 오늘
주먹밥 먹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진짜? 헐. 헐. 맛있어? 응, 존나 맛있어. 나도. 아, 떡볶이 대박. 맛있어? 야, 너 먹방 비제이라, 먹방 비제이.
별풍선 감사합니다.
학생회장이 떡볶이 먹는 법. 두둔.
떡볶이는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어야 된다. 이거 한 입 먹고.
학생회장이 떡볶이를 먹는 중.
내 생각에 이거 보내줄 생각이 없는 거야. 네가 전화 오면 받아. 네가 나갈 거야? 둘이 나갈 거야? 전화 받을 수가 있다. 올 생각이 없나 봐.
아이스크림.
전화해서 물어보면 안 돼? 뭘 물어봐야 돼? 이거 재촉하는 거야? 아니, 출발, 아, 그렇게 해야 돼. 아니, 어, 왜 안 와요?
음, 존맛. <laughs>
다음에 갑갑한 것. 다음에 갑갑한 것. 밥 먹었나? 다 했어, 임마. 밥도 먹고.
자식.
여진캠, <laughs> 여러분 좋아요 끄끄.
혜빈캠. 구독과